할렐루야, 주님의 성호를 찬송합니다. 오늘은 4월 28일 수요일 저녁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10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로 37절입니다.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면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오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3일 밤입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전에 나와 엎드려 예배합니다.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올려드리는 예배를 향기로 받으시고 예배하는 심령 가운데 말씀을 내려주실 때에 이 말씀이 위로가 되고 이 말씀이 생명이 되고 이 말씀이 능력이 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말씀을 읽었는데요. 영생을 얻고자 한다면 이와 같이 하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밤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너무나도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인데요. 여기에 등장인물이 세 사람이 등장하고 강도 만난 한 사람이 등장하고 오늘 예수님에게 질문하러 등장하는 율법사가 있어 한 다섯 사람이 등장하는 우리가 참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교회 생활을 하는 우리뿐만 아니라 일반 사회에서도 흔히 사용이 되죠. 그래서 우리 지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굿사마리탄 병원이 있죠. 네, 그 굿사마리탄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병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건 뭐예요? 굿사마리탄이란 손해와 희생을 마다하지 않고 아낌없이 헌신하며 친절을 베푼 사람을 두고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의 핵심은 이 이상의 깊은 영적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그 의미를 함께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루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데 어떤 율법사가 I have a question, 예수님에게 대해서 질문이 있습니다 하고 손들고 나오죠. 예수님께 영생 구원에 관해서 질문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오늘 이 본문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25절에 보니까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네, 무엇을 하여야? 여러분, 무엇을 하여야 되겠습니까? 영생을 얻는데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할 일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율법교사요, 종교인이요, 그리고 타종교 사람들입니다. 예, 바로 무엇을 행하여서, 이게 공을 이루어서 덕을 이루어서 구원을 이루어 간다라고 하는, 여러분, 자력 구원을 얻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무엇을 해야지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으로 구원을 얻습니까? 오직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죠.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자들은 영원한 생명과 죄사함과 구원을 누리며 산다는 거예요. 무엇을 하여야 하는가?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죄사함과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면 된다, 그 말이에요.
율법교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질문합니다. 율법교사는 누군가요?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에요. 율법학자이면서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이 예수께 질문하는 이유는 의도가 분명하죠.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려서 이 자칭 예수라고 하는 당신이 뭘 알아? 나는 율법에 능통한 박사야. 그래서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오늘 나와서 이렇게 도전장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사의 질문에 어떻게 했어요? 스스로 답을 이끌어내죠. 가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이게 뭔지 아세요? 율법에 어떻게 기록되었으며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느냐, 그 말인 거예요. 어떻게 적용하느냐. 근데 이 율법사가 말하기를 뭐라 그래요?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옳도다. 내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뭐예요? 세 계명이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면 네가 사는데 어떤 삶을 사냐 하면 세 계명의 요구대로 살면 영원한 생명을 얻겠다고 질문했니? 그러면 얻게 되리라. 그 말씀인 거예요. 율법교사의 답변은 신명기서 6장 4절과 5절 말씀, 그리고 레위기서 19장 18절의 말씀을 하나로 연결해 놓은 것이죠. 이 대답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그 율법사의 질문에 대한 완벽한 정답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생 곧 구원을 받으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이것이 세 계명의 요구인데 이 세 계명은 십계명을 둘로 압축해 놓은 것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내리신 명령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율법교사의 답변에 동의를 합니다. 그렇다, 맞다. 이제 그런데 중요한 것은 가서 네가 어떻게 사느냐, 실천적 삶의 문제를 가지고 율법교사에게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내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얼만큼 사냐? 영생한다. 그 말이에요. 네 율법사가 지금 예수님에게 질문한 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영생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새 계명을 온전히 지키십시오. 온전히 지킨다는 건 뭐예요? 아는 것이 아니에요. 아는 것이 힘이 아니에요. 행하는 것이 힘이라는 거예요. 믿음대로 살라 그 말이에요.
오늘 그래서 이 바로 내 이웃이 누굽니까 하고 등장하는 율법사의 그 답변에 대해서 선한 사마리아사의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 답을 이끌어내고 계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해 보게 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하는 사람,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믿음의 공력이라는 게 있죠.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관록이 붙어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내 이웃이 누군지 모르겠습니까? 내 이웃은요, 원수까지 포함하고 내 가족을 다 포함하는 게 내 이웃이에요. 나를 떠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이 이웃이라는 거예요. 이걸 몰라서 묻습니까? 그런데요, 이 율법사가 자기의 이웃을 누구로 두고 있었나요? 제사장, 유대인, 레위 사람 외에는 이웃이 아니라는 생각 속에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 함정에서 이끌어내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도 교회 오면요, 성도들끼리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뭐 나누고 애써요. 그런데요, 우리의 이웃은 확대 해석하면요, 이 세상에 예수 몰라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의 이웃이라는 거예요. 내가 영생을 가졌으면 이 영생의 그 은혜를 누리고 사는 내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내가 이웃을 사랑할 때 그들의 생명을 건져준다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이 네가 말한 대로 이웃사랑을 행하라 하니까 율법사가 아주 좀 신경이 쓰였죠. 아유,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아니, 내 이웃 내가 사랑하고 살고 있는데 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지금 나한테 한 수를 가르치려고 합니까? 그 말인 거거든요. 그런 때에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오늘 이 본문 비유를 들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비유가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예수께서 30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은 유대인들이 가는 길이에요. 다니던 길이에요. 강도를 만남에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게 된 것을 버리고 갔더라. 여기서 어떤 사람은 아마도 분명히 유대인일 거예요. 여러분이 이 비유 속에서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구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아마 거의 확실하게 유대인으로 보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무튼 어떤 유대인이 유대인들이 자주 다는 길에서 유대인 강도를 만나서 죽도록 얻어맞고 가진 것을 모두 다 빼앗겼다. 그리고 목숨이 위중했다. 돈도 돈이지만 여차하면 목숨까지 잃을 수 있는 위기의 긴박한 상황 속에서 불행 중 다행히 멀리서 지나가는 한 사람을 만났다는 거예요. 구원의, 여러분, 이 절망 가운데 구원의 빛이 보였죠. 대제사장이 지나가 아이고 이젠 난 살았구나, 살려주세요 했는데요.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오늘 31절 말씀이에요. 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피하여 지나갔다 그 말이에요. 죽게 된 사람을 나 좀 살려주세요 하는데 외면하고 지나갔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이웃사랑입니까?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도 피하여 지나갔다. 여러분, 그냥 못 보고 지나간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피했다는 거예요. 제사장의 모습은 이런 이웃사랑과는 상반되는 행동이었습니다. 대단히 실망스럽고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제사장이 지나간 다음에 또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레위 사람이. 근데 레위 사람도 부정탈까 싶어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강도 만난 이웃을 외면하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또 이와 같이 32절에 보니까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살 소망이 끊어지고 있죠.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등장을 해요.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유대인에게 있어서 사마리아 사람은 개같이 여기는 사람이거든요. 상종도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자기들을 개같이 여기는 유대인들이 강도를 만나 거반 죽게 되어가는 그 모습을 보고 외면하고 지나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불쌍히 여겨. 이웃이 강도 만났습니까? 이웃이 슬픈 일을 당했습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자리에 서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비유를 듣는 이 율법사가 아이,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을 했어. 아이고, 저 강도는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사람은 이제 끝났구나. 그런데 여기에 반전이 일어나요. 그 반전이 뭐예요? 오늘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주고, 여기서 caring이 있었다는 거예요. 돌봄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웃사랑은 돌봐야 되는 거예요. 배고픈 자에게 돌봄이 뭐예요? 먹을 것을 갖다 주는 거예요. 상처받은 자에게는 위로로 돌봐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파하는 자에게는 함께 가서 그 슬픔을 나누며 돌봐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웃사랑의 출발이에요. 이웃사랑의 귀결이에요. 거기에 더해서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주막에 데려가서 돌보아주고 caring 해주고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고 돈까지 썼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줘라. Caring을 맡깁니다. 케어해줘라. 더 추가 비용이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집어던지고 가도 괜찮을 입장이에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요, 어디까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으로 살았냐 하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자기의 일정도 접어놓고 자기의 돈도 내려놓고 자기의 짐승도 내어놓고 이웃이 당한 환난과 고난 가운데 진정한 참된 이웃으로 다가갔다는 거예요. 율법사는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자존심이 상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내 이웃이 누구냐? 여기에서 이웃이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제 예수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율법사의 입을 통해서 끌어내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나무라지 않았어요. 예수님. 나 같으면 한 말씀 했을 것 같아. 자비를 베푼 자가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겠는가? 너희가 개같이 여기고 원수같이 여기는 그들이 아니겠는가?
너는 네 이웃이 어디 있느냐? 나에게 잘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는 우리 그룹만이 내 이웃이냐? 이웃에 대한 개념을 확장시켜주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지금 궁금해하는 영생을 얻을 수 있으리라, 그 말씀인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비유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율법교사의 위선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서로 마음 통하는 사람끼리 잘해주는 건 누구든지 다 할 줄 알아요. 조폭들도 지들끼리는 목숨 걸고 다 지켜줘요. 마음에 안 들고 좀 불편해도 우리가 극한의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도와주는 이 이웃이 참된 이웃이요. 이 이웃 속에 있는 생명이 나누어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장해 주시는 영생을 얻은 삶을 누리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웃사랑의 본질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웃이 누구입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 이웃에게 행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구원의 조건, 우리 공을 쌓아가지고 여러분 영생을 얻는다라고 착각하기 쉬운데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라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자라면 구원의 그 은혜와 죄사함의 은총과 영원한 생명을 이웃과 함께 나누겠다고 하는 실천적 의지가 있을 때에 영원한 생명의 법을 받아 누리는 복된 자리에 살게 될 줄 믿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메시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웃사랑을 오늘 강도 만나 거반 죽게 된 이 사람에게 사마리아인처럼 부비도 돈도 내놓고 기름과 포도주 내놓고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려가서 돌보아주는 것 쉽지 않은 명령이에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원수 같은 유대인에게 그 사랑을 베풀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해 보게 되는 것은 우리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것, 예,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셨잖아요.
이것이 누구예요? 이 원수까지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영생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 이 세 가지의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아는 것보다 실행에 옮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예수님은 율법사에게 이와 같이 행하라는 말을 두 번이나 하셨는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니. 오늘 28절이죠. 그리고 37절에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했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에게 아는 것만큼 실천하는 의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2장 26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누가 여러분들의 이웃이며 여러분들도 영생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요, 영생을 얻고자 한다면 강도 만난 이웃에게 다가가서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와 같이 하라. 그러면 영원한 생명의 법 속에서 날마다 은혜가 넘치고 그 능력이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이웃과 우리 원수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지를 교훈받았습니다. 누가 여러분들의 이웃입니까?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어야 합니까? 사랑과 선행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개념 속에 갇혀 있지 말고 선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주변에 사랑스러운 내 가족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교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세상에 예수 몰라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에게까지 사랑을 이렇게 나누며 베풀며 그리고 선을 행하는 우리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선한 이웃이 되어서 영생을 얻는 복된 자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찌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 믿는 것만큼 이웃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행동할 때에 이 믿음의 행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5월 그 교회 예배 정상화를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고요. 우리 WPC 총회 부노회장 되시는 우리 김성권 목사님 딸 김희연, 지금 로랜드 병원에서 중환자실에서 고통 중에 있습니다. 뇌출혈로 쓰러져서 지금 오른쪽이 마비가 돼 있는데요. 여러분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우리 노회와 또 학교 관계자들도 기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자리를 떨고 젊은 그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믿음의 딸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오늘 유일영 권사님 댁에 다녀왔는데요. 우리 권사님도 일어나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 걸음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조순재 성도님 장래 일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김혜석 집사님 영육 건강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4월 이렇게 팬데믹 가운데 지난 14개월 동안 고생하셨는데요. 이제는 끝에 터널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5월달 전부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가정도 회복되고 교회도 흥왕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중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샬롬.